자, 이번 시간은 호도법에 대해서 배워보자. 호도법. 뭐 별거 아닌데. 자, 원이 있다고 쳐볼게. 원이 이렇게 있어요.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원의 일부분이 부채꼴이잖아. 부채꼴을 하나 그릴게. 원의 일부분 부채꼴. 그래서 여기 O점이라고 A, B점 이렇게 놔보자. 그래서 OAB란 부채꼴을 생각해 볼 건데 반지름을 R이라고 할 거고 R, 그 다음에 호 AB의 길이도 R이라고 하면 부채꼴의 중심각은 항상 일정한 값을 갖거든. 그 일정한 값이 얼마냐면 약 57도 17분 45초쯤 돼. 얘를 실수값 1 라디안이라고 약속한 거야. 또는 1호도. 이 라디안 기호는 생략할 수 있어. 그래서 이 일정한 각을 이렇게 1이라고 약속을 한 거야. 여기서 1도는 여기 60분이고 1분은 60초인 거야. 이런 관계가 있다. 그러면 노트 이건 꼭 알아두고, 그 다음에 좀 이따가 배울 건데 파이는 180도는 파이 라디안이야. 파이 라디안, 라디안 기호 생략할 수 있으니까 이 사실도 꼭 기억하자. 오늘의 핵심 내용, 180도는 뭐다? 파이다. 왜 그러냐면, 자 보자. 뭐 원을 하나 생각해 볼게요. 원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, 자, 유도 한번 해볼 건데, 제가 180도가 왜 파이가 되는지 먼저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을 생각해 볼게요. 반지름이 1인 이런 단위원, 그리고 호 AB가 있다고 쳐보자. 그리고 이 호의 길이, 호 AB도 1이라고 해볼게요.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하고 호의 길이가 같으면 무조건 이 각은 뭐다? 얘야. 57도 17분 45초, 즉 1라디안이라고 약속했다고. 얘는 1라디안이야. 단위 생략할게. 그러면 여기에 또 붙여볼까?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호의 길이가 1인 부채꼴을 붙여보면, 이렇게 붙여보면 여기 1이지. 뭐 C라고 할까? 그러면 부채꼴 COA의 중심각은 또 1라디안이지? 1라디안.
또 붙여볼게. 또 이렇게 붙여보면, 자, 반지름의 길이 이렇게 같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호의 길이도 1인 이런 부채꼴을 붙여보면 얘도 당연히 반지름 길이하고 호의 길이가 같으니까 1 라디안이야. 잘 봐. 그 호의 길이가 이렇게 2가 되면 이 부채꼴은 2 라디안이야. 중심각은 2 라디안이지. 3이면 3 라디안이지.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. 요 길이가 만약에 A면 A 라디안. 그렇지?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. 이렇게 반원이 있다. 이렇게 반원이 있는데 반지름의 길이가 1인 반원이야. 그치? 만약에 이 호의 길이가, 이 호의 길이, 반호, 얘 길이가 2파이 r 나누기 2잖아? 그럼 2파이 r, 2파이 나누기 2가 되겠네. R이 1이니까. 그래서 파이, 이 호의 길이는 파이가 되겠지? 그러면 얘는 자연스럽게 뭐가 된다? 파이 라디안이 되는 거야. 파이 라디안, 파이 라디안. 그래서 180도는 이제 이건 평각이니까 180도지? 180도는 파이에 대응되는 거야. 그럼 180도는 파이라는 걸 이용해서 특수각들, 예를 들면 6분의 파이, 6을 나누면 되지? 6을 나누면 돼. 양변에 6을 나누면 6분의 파이는 몇 도인 거야? 30도인 거고. 그리고 4를 한번 나눠보면 4분의 파이는 45도인 거지. 그리고 3, 3을 나눠보면, 양변에 3을 나눠보면 3분의 파이는 60도. 이런 60분법 각, 이거를 60분법 각이라고 하는데 이 60분법 각을 호도각으로 바꿀 수 있어. 라디안 각으로 바꿀 수 있어. 이런 사실들을 꼭 기억하자. 그래서 이번 시간의 핵심 내용은 파이는 180도라는 거야. 원리는 이렇게 해서 파이 라디안이 180도가 돼.